안녕하십니까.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함께 공부하는 신덕식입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교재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시중에서 여러분 구입할 수 있겠습니다. 항상 강조했지만 1과에서 6과까지가 핵심이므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잘 숙지하시고 7과에서 12과까지는 해당 법률에 대한 것들이니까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8과 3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진국의 항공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미국.
활용 목적으로 무인 항공기 규정. 공중에서 지속적으로 비행이 가능. 항공기를 조종하는 사람의 가시 범위에서 비행. 취미 또는 오락의 목적으로 비행. 운행 제한에 관한 규정. 55파운드 이하, 시속 100마일 이하, 고도 400피트 이하. 군중 덮개가 있는 시설 고정 차량 위에서 운영금지. 이동항공기 이동 차량 위에서 운영금지. 육안으로 식별 가능한 시야에서만 운영 가능. 일몰 전까지 운영 가능. 공영 등급 클래스 B2 항공교통관제센터의 허가 필요. 해외 등록 드론은 14 CFR
파트 375 조항을 충족해야 된다.
충족 필요.
자, 원격 조종사의 면허 및 책임. 멀리에서 조종을 하는 리모트 컨트롤이죠. 1.
원격 조종 면허 소지 또는 면허자의 감독 필요. 해외 면허 취득자는 연방항공청의 면허 취득. 조종사는 만 16세 이상. 원격 조종자의 준수사항. 연방항공청의 요청이 있을 경우 관련 서류 및 기록 제공 의무. 드론으로 인한 부상 및 $500 이상의 재산 손실 보고 의무. 비행 전 기체 및 제어 시스템 점검 의무.
네, 기타 규제를 읽어보겠습니다.
드론의 운영은 원격 조종 면허를 소지하거나 소지한 사람의 감독하에서 실행. 교통안전국으로부터 보안과 관련된 심사를 통과한 사람만 면허를 취득할 수 있음. $500 이상의 재산상의 손실이 발생하면 10일.
예. 자, 넘어가고. 기타 규제 10일 이내에 보고한다는 거.
자, 유럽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유럽 항공안전청의 드론 분류. 저위험군 25km 이하의 드론, 150m 이하만 비행 가능. 조종사의 직접 시야 내에서만 비행 가능. 12인 이상 군중 위에서 비행 금지.
자, 중위험군.
유럽 국가항공당국의 안전위험평가 통과 의무. 운용자는 관련 작업자의 자격요건 및 절차 조항 확인 의무. 장비, 부품 등은 유럽 기술 표준 기준을 충족.
자, 고위험군이라서 certified 해가지고 자격증을 이야기하는 거죠.
대형 드론으로 일반 항공기의 기준 적용. 항공교통관제 서비스, 공역 가용성 등 운용 제한 신청 가능.
자, 영국에서 드론을 비행할 수 없는 경우.
인구 과밀 지역의 150m 이내.
예, 대략 이런 내용들이죠. 프랑스 규제, 독일 규제 등등, 오스트리아 규제. 자, 일본 규제는 한번 볼까요?
2015년 7월 드론 비행 규제법 제정, 비행금지 구역, 국회의사당, 수상관저, 일왕의 궁성, 최고재판소 등 중요시설 및 원자력 사업소나 경찰청, 방위성, 원자력 발전소 등 위기관리에 관한 기능을 담당하는 행정기관 등이 비행금지 구역에 포함. 중요시설의 경계선으로부터 300m 이내 주변 지역도 비행금지. 대상시설의 관리자에게 동의를 받을 경우에는 비행은 가능하지만 해당 시설 관한 공안위원회에 통보해야 함. 규제되는 대상은 드론뿐만 아니라 패러글라이더, 행글라이더, 무선 조종이 가능한 모형 비행기 등도 포함.
자, 2015년에 9월에 한국을 개정했는데 드론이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드론의 정의. 드론은 항공의 용도로 사용되는 비행기, 회전익 항공기, 활공기, 비행선 그 밖의 정령에서 정하는 기기로 구조상 사람이 탑승할 수 없는 것 중 원격 조종 또는 자동 조종에 의해 비행할 수 있는 것을 말함.
예, 이런 거 넘어가겠고 대충 한번 읽어보면 되겠죠. 중국은 어떤가 한번 볼까요?
2003년 국무원은 일반 항공비행관제조례에서 드론에 관한 법률을 내용을 규정. 드론을 민간 업무에 사용할 경우 반드시 일반 항공기와 동일하게 간주. 2014년 11월 국무원이 제정한 민용 무인항공기 시스템 관리 집행 규정, 잠행 규정. 중량은 7kg 이하만 허용. 가시거리 내 반경 500m 비행. 고도는 120m 이하. 면허 취득은 필수적으로 요구되지 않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또 개정이 되고 점점 이렇게 해서 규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